할렐루야. 오늘은 사월 첫째 주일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함께 축복 안수 기도를 받고 성찬을 했습니다. 우리들이 매월 첫 주에 축복 안수 기도를 받고 성찬을 받음으로 주님의 온전한 축복 가운데 거하는 우리들이 되어지고 주님의 처음 사랑을 간직하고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 은혜가 우리 마음속으로부터 흘러넘치는 그러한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오늘은 종려주일이기도 합니다. 종려주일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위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신 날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이 날을 종려주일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자신의 겉옷과 종려나무 가지를 길에 펴고 또 그 종려나무 가지를 손에 흔들면서 예수님을 맞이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이 종려나무는 의와 아름다움 그리고 승리 등을 상징하는 나무입니다. 예수님이 그동안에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지 않았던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은 공식적으로 메시아로서 사람들에게 공개적으로 알리고 들어가신 겁니다. 이런 예수님의 모습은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바리새인들이나 제사장들에게는 상당한 부담감을 주고 또 긴장하게 하는 그런 사건이었을 겁니다. 예수님은 이 행사를 위해 타고 가실 것으로 나귀를 선택을 하셨죠. 앞에 이 절 삼 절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 둘을 보내시면서 매여 있는 나귀와 나귀 새끼가 있을 것이니 풀어서 끌고 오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만일 주인이 왜 내 소유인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가느냐라고 물으면 주가 쓰시겠다라고 말해라. 그러면 즉시 보낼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제자들이 예수님의 말씀하신 곳에 가보니 정말 나귀와 나귀 새끼가 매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끌고 가려고 하니까 정말 주인이 와서 아니 왜 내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가느냐라고 말을 하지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우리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합니다. 하니까 이 나귀와 나귀 새끼의 주인이 가서 마음껏 쓰시라 하고 이 나귀를 내어드리게 되어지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이 나귀와 나귀 새끼를 가지고 와서 예수님이 타시게 되어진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왜 나귀를 타셨을까 하는 거죠. 왜 나귀를 타셨을까? 백마를 타고 가셨으면 좀 더 폼나지 않으셨을까요? 기왕에 딱 들어가는 거 좀 폼나게 들어가면 좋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말이 아닌 나귀를 타셨던 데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말과 나귀의 차이 때문이에요.
그 당시의 말은 전쟁할 때 타는 것이었습니다. 평화시에는 나귀를 타고 다녔어요. 그래서 왕들도 전쟁이 없을 때는 나귀를 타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말이 아닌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시는 거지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셔서 사실 싸우기를 바랐죠. 이 제자들의 바람은 뭐였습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가서 로마 군대를 무찌르고 또 헤롯 왕가를 완전히 몰아내고 이스라엘의 모든 땅, 다윗 시대에 다윗이 정복했던 그 모든 땅을 회복하고 다윗 시대보다 더 강한 나라를 만드는 게 그들의 소망이었어요. 그런데 이건 예수님의 제자들만의 소망이 아니라 그 당시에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메시아에 대한 생각이었어요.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시면 메시아가 이 로마를 물리치고 이 로마 군대를 무찌르고 그리고 헤롯 왕가도 정통성이 없는 헤롯 왕가도 다 몰아내고 그리고 다윗 시대와 같은 그런 왕가를 회복하리라 라는 소망을 가지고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것이죠. 제자들의 생각도 그랬고 모든 사람들의 생각이 다 그랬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럴 마음이 전혀 없으셨다는 것이죠. 만약 예수님이 그럴 마음이 있으셨다면 마태복음 이십육 장 오십삼 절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열두 군단이 더 되는 천사를 불러서, 천사의 군대를 불러서 그들을 다 물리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능력이 없어서 죽은 게 아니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 한 번만 기도했으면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천사의 군대를 보내주세요. 열두 군단을 보내주세요. 이것은 절대 예수님이 허언하는 게 아니에요. 속된 말로 뻥이 아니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것을 정복한, 예, 세상 사람들이 바랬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랬던, 제자들이 바랬던 그런 왕이 되겠죠. 예수님이 그렇게 천사를 부르면 뭐 고작 이스라엘 땅뿐이겠습니까? 로마도 물리치고 애굽도 물리치고 뭐 다 물리치셨겠죠. 그러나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은 이유가 뭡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지 않은 이유는 예수님은 죽으려고 이곳에 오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 제자들의 바람과 달리 군대가 필요 없었습니다. 말도 필요 없었습니다. 나귀면 되었던 것이지요. 예수님이 나귀를 타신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겸손함을 세상에 보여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 있는 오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라고 그랬어요. 네 왕이 네게 임하나니. 메시아가 왕으로서 우리에게 올 때에 그는 겸손하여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요, 왕으로 예루살렘에 들어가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군대와 무력을 가지고 사람들을 정복하고 죽이는 왕으로 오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왕은 왕이시되 십자가 위에서 당신의 생명을 우리를 위한 대속물로 주시는 왕이었습니다. 당신의 생명으로 우리 죄를 사하고 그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믿고 구원받은 당신의 백성들의 왕이 되시기 위해서 당신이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속하심으로 그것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왕이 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겸손하게 그리고 가장 고통스러운 죽음을 통해 우리의 왕이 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에겐 말이 아닌 나귀가 필요했던 것이죠. 예수님이 성에 들어가실 때 예수님을 맞이하는 무리의 환영식은 극진했습니다. 본문 팔 절과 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아멘. 그렇습니다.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 성문에 들어가실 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본문 팔 절에 보면 무리의 대다수라고 했는데 이것을 헬라어 의미로 보면 정말 많은 사람들이란 뜻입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 아마 그 예루살렘 성 주변에 거의 대부분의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나와 있었던 것 같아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 성문 앞에 나와서 예수님을 맞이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을 맞이할 때 이 사람들이 어떻게 예수님을 맞이합니까? 어떤 사람들은 겉옷을 벗어서 길에 폈습니다. 자기의 겉옷은 자기의 신분을 상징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겉옷을 길에 깔고 그 위를 지나가게 했다고 하는 것은 지극한 존경의 표시이고 복종의 표시이고 순종의 표시예요. 왕으로 오시는 예수님 앞에 복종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존경합니다, 경배합니다, 이런 의미로 자신들의 겉옷을 그 길에 깔았던 것이죠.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깔고 또 손에 들고 흔들었어요.
이 종려나무 가지를 깔았다는 것은 예수님을 승리의 왕으로 맞아들였다는 거예요. 승리의 왕이 뭡니까? 승리의 왕은 개선하는 왕입니다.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오는 왕. 그래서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올 때 백성들이 성문 앞에서 이렇게 자신들의 겉옷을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깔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왕을 맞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이 이 종려나무 가지를 깔고 흔들면서 예수님을 맞이했다는 것은 예수님을 승리의 왕으로 맞이했다는 거예요. 대관식을 치른 이런 왕들이 처음 길을 나섰을 때 이 백성들이 하는 행동이 바로 이런 것이었어요. 새로 왕이 된 사람이 자신들 앞에 나타났으니까 그 기쁨을 표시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쁨의 왕으로 예수님을 맞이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 이렇게 큰 기쁨으로 함께 맞이한 것은 그들이 예수님을 왕으로서 맞이했다. 승리의 왕, 이 땅의 모든 것으로부터 승리할 왕. 근데 사실 그들의 생각한 승리와는 좀 다른 의미죠. 그들은 로마 군대를 물리칠 승리의 왕으로 생각을 했지만 예수님은 받아들이기를 당신의 죽음을 통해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길 승리의 왕으로 들어가신 것이죠. 사람들은 예수님이 자신들의 대적을 다 물리치고 나라를 독립시킬 그 기쁨의 왕으로 예수님을 맞아들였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그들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는 그 기쁨의 왕으로 그곳에 들어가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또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라고 외쳤습니다. 호산나! 호산나 하고 외치면서 예수님을 맞아들인 것이죠. 이 호산나라는 뜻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이 호산나라는 뜻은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이게 호산나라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라고 외쳤던 뜻이 뭡니까? 예? 우리의 왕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의 왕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승리의 왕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기쁨의 왕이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지금 그들이 소리치는 내용이 바로 그런 의미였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부르면서, 승리의 왕으로 부르면서, 기쁨의 왕으로 부르면서 예수님을 맞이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예수님은 이 백성들을 구원하실 메시아로서, 승리의 왕으로서, 기쁨의 왕으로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사실 이 성에 죽기 위해 들어가신 것이죠. 당신이 죽어야 우리를 위한 메시아가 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죽어야 우리를 위한 승리의 왕이 되실 수 있었기 때문이죠. 당신이 죽어야 우리를 위한 기쁨의 왕이 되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죽어야 우리의 구원자가 되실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예루살렘 백성들이 예수님을 맞이하며 환호했던 것처럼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들을 구원하셨고 그들의 왕이 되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러한 의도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셔서 제일 먼저 뭘 했는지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예수님이 제일 먼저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셔서 제일 먼저 하신 것은 자신을 죽일 힘을 가진 사람들을 자극하는 것이었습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셔서 제일 먼저 행하신 일은요, 성전에 가신 거예요. 성전 안에 가셔가지고 성전에서 매매하는 사람들, 돈 바꾸는 사람들, 비둘기 파는 사람들을 내쫓으신 거예요. 이들은 바로 제사장들의 돈줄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이 장사치들을 통해서 제사장들이 돈을 축재했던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들은 이들을 통해서 어마어마한 재산을 모았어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러 오는 사람들에게 갖은 명목으로 돈을 바꾸게 하고 부정한 짐승이라 해서 재물을 바꾸게 만들고 그 다음에 가난한 사람들에게 비둘기를 비싸게 팔면서 자신들이 돈을 벌어왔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걸 다 뒤엎으시고 쫓아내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하나님의 기도하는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 너희는 하나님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건 뭐예요? 제사장들을 향해서 손가락질 하시면서 니들이 바로 강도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니놈들이 백성의 강도야, 백성의 재물을 갈취하는 강도야, 하나님의 것을 갈취하는 강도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 그것을 보고 듣고 있던 이 제사장들 무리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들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 기록 뒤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그들이 예수를 죽이기로 마음을 먹었다. 예수를 죽이기로 마음을 먹었다. 그래서 그들이 절대로 같이 화합하지 않고 동업하지 않는 바리새인들과 합해서 예수님을 죽음의 길로 몰아가게 되어지는 것이죠. 바로 예수님이 일부러 그렇게 행동하셨다는 거예요. 일부러 그렇게 하셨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이 이 성에 들어와서 이제 죽어야 하실 때가 되었기 때문에 당신을 죽이도록 그들을 몰아가셨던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십자가의 승리를 위해서 고난의 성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신 것이었어요. 예수님의 이 고난은 또한 우리의 승리를 위한 고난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사람들에게 배신을 당하고 채찍을 맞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이신 이 모든 고난은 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사탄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원한 지옥에서 영원한 천국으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려는 놀라운 사랑이요 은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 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바로 우리를 위한 은혜의 걸음이요, 우리를 위한 사랑의 걸음이요, 우리를 위한 희생의 걸음이셨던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들은 종려주일과 고난주간을 앞두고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기억하고 감사하며 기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부활의 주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승리자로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에 또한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끝까지 달려가고 믿음을 지켜서 놀라운 면류관을 받는 그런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어줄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